학생 사 회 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킬러 문항도 좋지만 준킬러 문항부터 빨리빨리 좀 맞도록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풀어드리는 문제, 특히 모르는 문제들은 항상 네 번, 네 번 백지에다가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이걸 풀어보면 두 달 안에 효과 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첫 항과 공차가 같은 등차 수열이 있대요. 그럼 잡아. 첫 항 A 잡고 공차 N, A 잡아. 그럼 에이엔은 어떻게 돼요? 에이엔은 첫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얘는 뭐 n 플러스 일 에이 그 다음에 얼마가 됩니까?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얘가 뭐 a 플러스 an 마이너스 a니까 그냥 어떻게 돼요? 에이엔이 되겠네요. 에이엔. 괜찮죠? 근데 이거의 합이 에스엔인데 에스엔이 얘를 만족한대요. 값. 이해되셨죠? 그럼 에스엔도 실제로 구해보자. 에스엔으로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여기서는 첫 항 플러스 끝항을 쓰겠습니다. 맞죠? 왜냐하면 끝항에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항의 개수 n개 첫 항 플러스 끝항을 쓰신 값, 얘가 에스엔인데 얘가 k 곱하기 a n이랑 같다는 거네요. 값. 괜찮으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식을 한번 정리해보자. 이 식을 좀 정리해보시면 a가 공통이니까 a를 밖으로 빼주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이분의 an 곱하기 얼마예요? 음, n 플러스 일 이렇게요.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 얘가 뭔지를 알고 있어서 그래. a, n인 걸 알고 있기 때문이야. 그럼 이렇게 요거를 나가치시면 k 값이 얼마입니까? k 값이 이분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그럼 끝났습니다. 문제에서 묻는 건 얘가 k인데 이제는 얘를 k가 두 자리 자연수가 되게 합니다. 두 자리 자연수. 이때 n의 최대값을 묻고 있어요. 좋아. 얘가 몇 자리수래? 두 자리수래. 두 자리수. 그럼 범위를 잡아보자. 두 자리수 중에서 가장 큰 수가 몇이냐면 구십구일 거고요. 가장 작은 수가 십일 겁니다. 양변에 이를 곱해주시면 이십, n 플러스 일, 백구십팔. 따라서 n은 백구십칠, 십구가 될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묻는 최대값은 백구십칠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괜찮죠? 이런 등차등비 식이 자연스럽게 연결 짓도록 나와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나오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백지에 복습하시고 그 다음 문제가 십팔 번이네요. 십팔 번 질문해 주신 문제가요. 십팔 번을 먼저 보시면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이게 뭐냐면 확통에서 중복 조합이거든. 이거는 개념을 혹시 모르면 저한테 질문을 하시든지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왜냐하면 사 점짜리 단골입니다. 항상. 같이 한번 보시죠. 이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그 말인 거네요. 값. 얘를 딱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얘를 왠지 이항시키고 싶잖아. 마치 뭐처럼? 음, 수학적 귀납법처럼요.
맞나요? 다시 말하면 이 x의 n 플러스 이랑 다음 항이 되려면 전항에다가 이를 더한 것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그 말은 얘 값이 이 이상은 차이 나야 된다는 소리인 겁니다. 차이가. 차이가 이 이상은 나야 된다는 소리인 거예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한번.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지금 어, 엑스 사는 십이 이하라는 게 나왔거든요. 지금 값. 괜찮으시죠? 그럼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음, xn 플러스 일 마이너스 xn을 예를 들어서 에이엔이라고 해봅시다. 이 에이엔은 뭐냐면 항들의 차입니다. 항들의 차. 차이를 얘기하는 거지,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시작해보시죠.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엑스 사 항에서 엑스 삼 항을 빼고요. 그 다음 엑스 삼 항에서 엑스 이 항을 빼고 엑스 이 항에서 엑스 일 항을 뺐어요. 괜찮아요? 다시 말하면 얘가 뭐냐면 A 얼마? 삼, 얘가 에이 투, 얘가 얼마? 에이 원 이겁니다. 값. 괜찮으시죠? 근데 이 식을 모두 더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더하게 되면 결론은 이렇게 나가리가 돼서 얘가 결국 뭐랑 똑같냐면 엑스 포 마이너스 엑스 원이랑 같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괜찮으시나요? 그러면 제가 지금 왜 이렇게 푸는 거냐면 우리는 내가 지금 포커스를 엑스 포에 둘 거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를 다 더한 게 엑스 포 마이너스 엑스 원이니까 엑스 포라는 값은 이렇게 정리되겠죠. 엑스 원 플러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이렇게 전개가 될 겁니다. 값. 괜찮으시죠? 근데 얘가 몇 이하래? 얘가 십이 이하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값. 괜찮나요? 그럼 잘 봐봐. 아까 얘가 뭐였냐면 얘가 항들의 차이거든요. 차이. 얘는 항상 몇 이상이어야 돼? 항들의 차이가 항상 이 이상이어야 돼요. 이 이상. 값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이 이상이라는 건 어떻게 놓으면 되는 거야? 미리 이씩 어떻게 주면 돼요? 더해버리면 되겠죠. 미리. 맞습니까? 미리 이씩 더해버리면 돼. 다시 말하면 이런 식으로요. 엑스 원 플러스 에이 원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요. 미리 이를 더해버립시다. 이렇게요. 값. 이해되셨나요? 얘 값이 십이 이하여야 되는 거잖아요. 값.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그럼 끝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를 모두 없애주시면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다시 말하면 얘가 몇? 육 이하가 될 겁니다. 뭐가요? 엑스 원 플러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가요. 맞죠? 얘가 전부 다 이 이상이니까 이를 미리 더해버린 거야. 그럼 이제 얘는 아무 의미 없잖아. 얘는. 뭐야? 얘네는 영이 돼도 괜찮아요. 이제는. 맞죠? 왜? 얘가 영이어도 벌써 이가 더해졌으니까 얘는 이예요. 지금 값. 맞습니까? 그럼 뭘 쓸 수 있다는 거냐면 이제 중복 조합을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값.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그럼 끝났습니다. 문제에서 묻는 건 뭐예요? 이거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거든. 값. 괜찮죠? 그럼 시작해 보시죠. 얘가 만족시켜줄 수 있는 값은 얼마입니까? 사 에이치 얼마? 그렇죠. 사 에이치 몇부터야? 사 에이치 뭐 육도 괜찮을 거고요. 값. 맞습니까? 또는요. 사 에이치 오도 될 거고 사 에이치 몇? 사도 될 거고 쭉 더해가겠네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음, 이런 값이 되겠네요. 값. 괜찮으시죠? 따라서 정리해보시면 얘가 얼마예요? 더해서 일 빼면 얘가 몇입니까? 구 씨 뭐 육 이런 식으로 되겠네. 값. 이해되셨나요? 얘는 얼마죠? 얘가 구, 팔 씨 오, 얘는요? 칠 씨 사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거죠. 어디까지 얘가? 사 에이치 영까지요. 그럼 얘가 몇입니까? 쭉 가다가 몇? 음, 삼 씨 영까지겠네. 삼 씨 영. 맞죠? 이것들의 합을 묻는 거죠. 괜찮으신가요? 따라서 구할 문제는 뭐냐면 이거죠. 값. 어, 삼 씨 영부터 사 씨 얼마? 그 다음 사 씨니까 사 씨 일, 그 다음이 오 씨 이, 육 씨 삼, 칠 씨 사, 팔 씨 오, 구 씨 육을 구하라는 건데 얘가 뭐냐면 얘가 이항정리라는 단원의 어떤 성질이었어요. 어떤 성질이었냐면 이런 성질이었던 거지. 삼 씨형은 어차피 일이거든요. 그럼 얘를 사 씨형으로 바꾸자. 왜? 이렇게 가면 식이 어떻게 변해? 오 씨 일로요. 이렇게 가면 둘이 넘어 몇으로 보내? 육 씨 이로요. 이렇게 가면요. 칠 씨 삼. 이렇게 가면요. 팔 씨 사. 이렇게 가면요. 구 씨 오. 이렇게 가면요. 십 씨 육. 따라서 십 씨 육이 정답이 되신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십 씨 육인 정답 이백십이 된다는 거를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복조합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모르는 부분 톡으로 다시 한번 질문해 주세요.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해 주신 번호가 이십일 번일 겁니다. 이십일 번을 보시면 이 킬러 문항인데 이 시각에 대한 위치를 잘 생각해봐요. 위치를 미분하면 뭐 나오죠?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게 됩니다. 값. 맞죠? 같이 한번 보시죠. 속도라는 게 나왔으니까 빨리 미분부터 하자. 맞죠? x'은 어떻게 돼요? x'은 미분하시면 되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이 sin t가 될 거고요. y'은요? 미분하시면 되는 거니까 루트 삼 코사인 t 이렇게 될 겁니다. 괜찮죠? 그럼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입니다. 기역.
t가 이분의 파이래요. 그럼 속도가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컴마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얼마 나옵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일, 영 나오는 거 맞습니다. 따라서 참이네요. 그 다음 이 P의 속도의 크기의 최소값이래. 맞죠? 여기 한번 주목해볼까? 속도의 크기라는 게 뭘까? 속도의 크기. 얘를 우리가 유식한 말로 속력이었던 거죠. 속력. 어떻게 구해요? 속도에다가요, 절대값을 씌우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다시 말하면 뭐? 원점까지의 거리를 묻는 거죠. 원점까지의 거리. 그럼 구해볼까요? 니은을 보시죠. 속력을 한번 구해보죠. 속력은 뭐였냐면 속도의 절대값을 씌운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루트 일, 아까 얼마였죠? 마이너스 이 얼마? 어, 사인 t의 제곱 플러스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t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얘를 전개하시면 어떻게 돼요? 얘를 전개하시면 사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 사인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코사인 제곱 이렇게 변하겠네. 그럼 얘를 빨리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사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 사인 플러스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 될 테니까 다시 말하시면 루트 안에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 사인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다시 말하면 얘는 루트 사인 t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 되니까 다시 말하면 뭐가 나옵니까? 절대값 사인 t 마이너스 이 값이 될 겁니다. 근데 얘는 뭐지? 항상 음수예요. 음수. 왜? 사인 t와 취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얘는 나올 때 이 마이너스 사인 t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얘가 뭐야? 얘가 속력입니다. 얘 뭘 묻는 거냐면 최소값을 묻고 있습니다. 최소값. 끝났네요. 최소값은 몇일 때요? 최소값은 얘가 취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최소가 되려면 사인 t가 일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따라서 최소값은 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 따라서 니은도 맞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움직인 거리입니다. 움직인 거리. 얘는 잠깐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움직인 거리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제가 영에서 출발했는데요. 삼까지 가고 나서요. 뒤로 네 칸 갔습니다. 그럼 나의 위치는 얼마야? 내 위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움직인 거리는요? 칠이 되는 겁니다. 칠. 무슨 말이야? 움직인 거리라는 거는 음수도 뭘로 바꿔줘야 돼? 양수로 바꿔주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이 움직인 거리라는 걸 뭐를 적분하면 되는 거냐면 이 속력을 적분하시면 되는 거예요. 값. 근데 문제는 뭐냐면 X축 아래로 떨어지는지를 봐주셔야 됩니다. X축 아래로 밑으로 내려가는지를 봐주셔야 돼요. 왜? 얘도 무슨 취급해줘야 되니까? 양수 취급해줘야 되니까.
이해되셨죠? 괜찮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우리가 속력이 뭐 나왔냐면 integral 지금 몇부터 몇까지를 하라고 그러면 파이부터 이 파이네요. 파이부터 이 파이인데 속력이 아까 이 마이너스 sin t가 나왔거든. 근데 아까 해봐서 알잖아. 얘는 뭐예요? 항상 뭐예요? 항상? 항상 양수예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고려할 필요는 없겠네요. 그냥 계산만 하시면 되겠네. 맞지? 근데 판단은 잘 해주셔야 됩니다. 얘가 예를 들어서 x축 아래로 내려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integral 구간을 나눠주셔야 돼요. 값. 맞죠? 오케이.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 이해 안 되면 질문해 주세요. 얘 그대로 적분만 하면 되겠네. 어떻게 돼요? 이티 플러스 코사인 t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네요. 맞죠? 그럼 얘가 사 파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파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따라서 정답은 얼마예요? 이 파이 플러스 이 값이 되겠네요. 따라서 디귿도 맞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고 정답이 오 번이라는 걸 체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문제 풀이할 때 웬만하면 좀 개념을 설명드리려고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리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십칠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칠 번. 얘는 전형적인 이제 급수 문제입니다. 급수 문제. 급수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무한등비 급수라 그래서 도형을 주고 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차지라는 게 하나 있고요. 하나는 이제 급수긴 한데 limit를 씌우는 거죠. limit. 시그마 n까지 해서. 그래서 에스엔을, 에스엔을 limit 씌우는 패턴이 두 가지입니다. 값. 맞죠? 오케이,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영 콤마 영이랑 오 콤마 영과 일보다 큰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를 이렇게 만족하는 점 P 점들의 집합을 티엔이라고 했습니다. 값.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그럼 한번 그려보자. 나는 잘 모르겠거든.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이렇게 영 콤마 영이라는 점이 있어요. 영 콤마 영이 있고요. A점이. 오 콤마 영이라는 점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일보다 큰 자연수에 대해서 이 A에서 P까지의 거리가 P에서 B까지의 거리보다 얘가 좀 더 큰 거지. N이니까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거리가 좀 더 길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한번? 음, 실제로 거리를 한번 구해보자. 에이피 거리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일 거고요. 이 피비 값을 구해보시면요. 얘는 루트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라는 값이 될 거예요. 값. 괜찮나요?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같이 한번 보시죠. 에이피 대 비피가 몇 대 몇이래? 일 대 n이래요. 근데 어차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서로 어때? 같거든요. 따라서 뭐 루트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값이요. n 곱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y 제곱이랑 똑같습니다. 그럼 양변을 제곱하시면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같다는 거예요. 뭐랑? nx, n제곱 x제곱 플러스 n제곱 y 제곱이랑 같다는 소린 거죠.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식을 한번 정리해봅시다. 정리가 금방 될 것 같아. 뭐 얘를 이쪽으로 다 넘겨볼까요? 한번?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 와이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 이렇게 될 겁니다. 값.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얘가 어떤 식인지 물어보니까 어, 잘 봐봐. 얘가 어떤 그림이겠죠. 잘 봐봐. 어떤 그림인지 잘 봐봐. 이게 보나마나 이 P점이 있었으면 이, 이런 점들일 거야. 예를 들어서 이 거리보다 이 거리가 더 어때? 더 긴 거지. 더. 이 길이가 더 긴 거잖아. 이런 점들의 집합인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이게 어떤 도형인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어떻게 푸는 거냐면 식으로 풀고 있는 거야, 지금 값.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시작해보자. 어차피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가 양수거든요. 얘가 양수. 그럼 양변을 n제곱 마이너스 일로 한번 나눠봅시다. 한번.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얼마예요? 마이너스를 뽑아내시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넘길까? 그냥 아예 그냥 넘기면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얘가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라는 식이 나올 겁니다. 값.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정리하면 되냐면 식을 한번 음, 쓰는 수밖에 없겠죠. 그냥 값. 맞습니까? 얘가 자세히 보니까 벌써 감은 오시죠? 무슨 말이냐면 이거 백 퍼센트 뭐 나옵니까? 이거 이거 원방 나오는 것 같아요. 원방. 맞죠? 원방이 나오게 될 겁니다. 보나마나. 그럼 식을 한번 정리해볼까? 어떻게 정리해볼까? 일단 원방이라는 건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원방이거든. 그러면 이 x라는 미지수가 지금 걸린다는 걸 아셔야 돼요. 맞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해야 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얘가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십 엑스 플러스 y제곱 equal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이십오 이렇게 될 거거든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끝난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예식 정리하시면요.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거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절반이니까요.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오의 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얘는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십오에서 뭐 더해 주셔야 되는 거죠. 값. 맞습니까? 얼마를요? 플러스 절반의 제곱되는 거니까 뭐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몇을 더해 주셔야 돼요? 값이니까 어, 삼십육, n제곱을 더해 주셔야 되겠네요. 값.
곱해주셔야 되나요? 어, 더해주셔야 되는 거, 빼줘야 되는 거네, 값. 빼주, 얘 절반의 제곱이니까요. 값 맞나요? 이십오. 빼주셔야 되는 거네요, 값. 다시 설명드려볼게요. 잘 들어봐. 여기서 잘 보세요. 얘 완전 제곱식 바꿀 거거든. 그러면 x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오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전체 제곱이니까 얘 없던 거를 더해준 거잖아. 뭘 없던 걸 더해준 거야? 음, 얘 제곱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오의 전체 제곱, 얘를 더한 거니까 빼야 되니까 넘어가면 플러스가 될 거잖아. 값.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얘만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만 정리하면 값. 넘어가시면 얘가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엠의 전체 제곱이 되겠네요. 따라만 다시 말하면 얘가 원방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점들이 뭐야? t, n이 되겠죠. 맞습니까? 어렵지 않아요. 식만 좀 복잡해 보일 뿐입니다. 그럼 끝났네. 문제에서 묻는 거는 이 집합 티엔의 임의의 두 원소 피큐에 대해서 이 길이에 뭘 묻는 거야? 최대값을 묻는 겁니다. 잘 봐. 원이라는 걸 알았어. 어떤 P점이 이런 원이래요. 원. 이런 원이래요. 맞죠? 그럼 이 원 위의 최대 길이는 당연히 언제예요? 이 원의 중심을 지날 땐 거잖아. 값. 다시 말하면 반지름 몇 배? 두 배네요. 그럼 끝났습니다. large 엠엔은요. 이 반지름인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엔을 몇 배 한 거? 두 배 한 거니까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십 엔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값. 괜찮으시죠? 그럼 끝났네. 문제에서 묻는 거는 이부터 무한대까지 급수거든. 어떤 급수 아래? n분의니까 얘가 n분의 그대로 놓으면요. 십 곱하기 얘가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십 엔이니까 백을 밖으로 빼시면 백만 빼내면 얘가 뭐 시그마 이부터 무한대까지 어떻게 됩니까? 삼십육, 삼에 이십팔, 삼, 얘 약분 약분 되니까 얘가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럼 끝났네요. 부분분수 쓰라는 거니까 얘를 뭐 limit 씌울 건데 이부터 n까지만 전개하시면 되죠. 어떤 거를요? 음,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요. 값. 그럼 이 백 곱하기 얘 이부터 넣으면 어떻게 남는 게 뭐야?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limit 씌우는 거니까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다시 말하면 정답이 칠십오가 된다는 거 아시겠네요. 맞죠? 물론 여기서 지금 약분이 미리 돼야 됩니다. 왜냐면 얘가 n 마이너스 일, 얘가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얘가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요 이분의 일이 미리 약분이 돼야 돼요. 오십이랑 이렇게 가. 요 이분의 일하고 맞죠? 따라서 칠십오가 될 겁니다. 요 문제도 어렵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맞죠? 원방인 거 충분히 예측할 수 있어. 왜냐하면 이 길이보다 이 길이가 더 기니까 당연히 어떤 같아질 때 경계보다 안쪽에 있으면 되겠지. n이 결정되면 원이 결정된다는 소린 거니까. 이해되셨나요? 식이 복잡할 뿐이지 어렵진 않습니다. 다시 한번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넘어가셔서 삼십 번 문항입니다. 삼십 번. 문제 보시죠. 삼십 번. 얘는 솔직히 말하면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도. 이게 재작년 건데 너무 쉬웠어요. 같이 보시죠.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같이 보시면 이 곡선 얘가 곡선 얘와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한대요. 값. 그럼 끝났네. 같이 한번 볼까? 잘 봐봐. 어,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요 그래프요. 이 그래프에서 변수는 뭐예요? 이 양의 실수 t니까 얘는 상수예요. 상수. 맞죠? 그럼 변수는 x야, x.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겠지. 잘은 모르더라도 얘가 t의 세제곱 ln x 마이너스 t가 될 겁니다. 이 그래프는 어때요? 이 그래프도 exponential 그래프니까 위로 올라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값. 그러다가 어떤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 얘가 e의 exponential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되셨나요? 그럼 끝난 거지. 이 K점이라고 해보시면 얘가 K점에서 이 함수값이 서로 어떻게 돼야 돼요? 얘를 f 뭐 x라고 하고 얘를 gx라고 치환하셨다면 이 만나는 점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어떻게 돼야 돼요? 둘이 당연히 같아야 될 거고요. 이 미분값도 서로 어떻습니까? 당연히 같게 된다는 거 아실 수 있겠죠. 값. 맞습니까? 실제로 전개해 보시면 e에 뭐 k승 마이너스 a 값이 같아야 돼요. 뭐랑? t 세제곱 ln k 마이너스 t 값이랑요. 그 다음 미분 해보시면 얘는 exponential e의 x 마이너스 a승 그대로일 거고요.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얘를 미분해 보시면 어떻게 돼요? 값 마찬가지. 얘가 뭐 x 마이너스 t분의 뭐 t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값. 따라서 얘도 대입을 하신 e의 e의 k 마이너스 a 값이 뭐랑 똑같냐면 k 마이너스 t분의 t 세제곱이랑 같으니까 얘네 둘이 어떻겠다? 어, 같겠다. 그걸 아시겠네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따라서 정리를 해보시면 t 세제곱 ln k 마이너스 t 값이 같아야 됩니다. 뭐랑? k 마이너스 t분의 t 세제곱이랑 같아야 되니까 t 세제곱 t 세제곱 날리시면 되겠네요. 값. 따라 정리하시면 ln k 마이너스 t 값이 같아야 돼요. 뭐랑? k 마이너스 t랑 같은 형태 꼴이 나와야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값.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네. 이때 문제에서 묻는 건 뭐냐면 얘를 만나도록 하는 어떤 a 값이라고 했네요. 얘가 a네, a 값. 맞죠? 그 값을 에프티라고 했네요. 에프티 값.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끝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끝낼 수 있냐면 제가 볼 땐 여기까지는 잘 푸셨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여기까지는 나왔을 것 같은데 여기 이후부터 전개를 못 하셨을 것 같아요. 왜? 이 식을 못 푸니까. 맞습니까? 이 식을 못 풀거든요. 이해되셨죠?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잘 봐봐. 지금 꼴을 한번 봐봐요. 예를 들어서 얘랑 얘랑 같거든 지금. 맞아요? 얘를 large A라고 치환하셨으면 이거의 해는 뭐냐면 ln A 값이 A분의 일하고 같아지는 해를 찾으셔야 돼요 지금. 얘 해만 찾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값. 이해되셨나요? 괜찮죠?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찾기 조금 어렵습니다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근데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이 A라고 치환한 요 값이 무조건 무슨 값인 건 알 수 있냐면 상수값이라는 건 확실히 아실 수 있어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그럼 정리 한번 해보자. K t를 large A라고 놨으니까 K라는 건 뭐죠? large A 플러스 T 값이 될 겁니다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얘를 아까 요식에다 한번 대입해보자. 요식에다가요. 요식에다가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그럼 이런 형태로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잘 봐봐 한번. exponential e에 얘가 k 대신에 얘를 집어넣는 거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얼마? 음, 플러스 t 마이너스 a 값 맞죠? 얘 빼기 얼마가 되는 거예요? 얘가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a분의 얼마냐면 t 세제곱 이 값을 얻을 겁니다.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질문 없으시죠? 정리를 한번 해보자. 그럼 이렇게 되겠네. 이에 a 플러스 t 마이너스 a 값은요 이 large a분의 t 세제곱이랑 같을 겁니다. 값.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그럼 요 식을 좀 가져와 보시죠. ln을 취해보시면 양변에 a 플러스 t 마이너스 a 값은요 ln 뭐랑 똑같아요? 이에이분의 t 세제곱이랑 같습니다. 값. 이해되셨죠? 우리가 궁금한 건 지금 뭐냐면 어떤 a 값이 궁금한 거야. 이 a 값이요. 이 a 값이 궁금한 겁니다. 그럼 a로 정리해볼까? A로 정리하면 a는 어떻게 돼요? a는요? A는 a 플러스 t 마이너스 ln 이에이분의 t 세제곱이라는 값이 될 겁니다. 아, 얘가 뭐예요? 얘가 에프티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얘가 에프티였어요. 알고 보니까 얘가 에프티였습니다. 어, 선생님 large A로 바꿨잖아요. 걱정 안 해도 돼. 얘는 뭐야? 얘는 상수야, 상수.
맞나요? 그럼 끝났네. 문제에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죠? Large, 아, f prime 삼분의 일을 제곱하라는 거네요. 그럼 미분해 봅시다. f prime t 어떻게 됩니까? f prime t 얘는 상수니까 영이고요. 얘는 미분하면 일이고요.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얘도 뭐야? 이에이분의니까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얘가 t분의 제곱이니 t 세제곱분의 삼 티 제곱 되는 거니까 결국 남는 건 일 마이너스 t분의 삼이겠네요. 여기에 삼분의 일을 대입하라는 거니까 f prime 삼분의 일은 일 마이너스 구네요. 구. 마이너스 팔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팔을 제곱한 얼마가 나와야 돼요? 육십사가 정답이 되는 걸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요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까지는 누구나 풀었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풀면 삼 등급입니다. 갑. 근데 여기서 풀기 시작하면 얘가 일, 이 등급인 거야. 갑. 맞죠? 그래서 얘가 상수라는 전제 조건을 생각해서 그대로 가지고 들어가서 연립식을 좀 계산한 내용이니까 크게 어려운 부분 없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질문해 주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